Car Xplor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KGM이 새롭게 제시하는 미래형 SUV 콘셉트 2026 KGM 무쏘 SUV 콘셉트입니다. 무쏘라는 이름은 과거 강인함과 실용성의 상징이었고, 이번 콘셉트는 그 유산을 현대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재해석하며 SUV 시장에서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단순한 콘셉트카를 넘어 KGM이 앞으로 어떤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려는지 명확하게 드러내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KGM 무쏘 SUV 콘셉트는 한눈에 봐도 강인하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넓고 안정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으며 도로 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는 수평형 디자인을 강조한 대형 그릴이 중심을 이루고 있고, 날카롭고 슬림한 LED 헤드램프가 양쪽에 배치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헤드램프 그래픽은 단순하지만 세련된 인상을 주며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각인시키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보닛 위에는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SUV 특유의 힘과 견고함을 강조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무쏘 SUV 콘셉트의 비율이 더욱 돋보입니다. 전통적인 SUV 위 직선적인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하게 투박하지 않도록 절제된 곡선이 조화를 이룹니다. 휠 아치는 큼직하게 설계되어 대형 휠과 잘 어울리며 오프로드 주행을 염두에 둔 듯한 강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 하단에는 보호 cladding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 시 실용성을 높이는 동시에 시각적으로도 터프한 이미지를 더합니다. Roofline은 비교적 평평하게 이어져 실내 공간 활용도를 높일 것으로 보이며 roof rail 역시 아웃도어 활동을 고려한 요소로 보입니다. 후면 디자인은 단순하면서도 안정적인 구성이 특징입니다. 수직에 가까운 tailgate 디자인은 적재 공간의 효율성을 강조하며 좌우로 길게 이어지는 LED tail lamp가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게 만듭니다. 범퍼 하단 역시 두툼하게 마감되어 있어 SUV다운 견고함이 느껴지고 전체적으로 전면과 측면 디자인과 잘 어우러지는 통일감을 보여줍니다. 콘셉트 모델답게 디테일 하나하나에서 미래지향적인 감각과 실용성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실내는 콘셉트 모델이지만 양산을 충분히 고려한 현실적인 구성으로 보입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패널처럼 연결되어 깔끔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적용해 직관성과 시각적인 만족도를 동시에 높였습니다. 대시보드 디자인은 수평적인 레이아웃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실내가 더욱 넓어 보이며 SUV 특유의 개방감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시트 디자인은 장거리 주행과 오프로드 환경을 모두 고려한 형태로 보입니다. 두툼한 쿠션과 확실한 측면 지지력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안정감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 소재는 콘셉트카 특유의 고급스러운 마감이 적용되어 있으며 친환경 소재나 재활용 소재의 사용 가능성도 충분히 느껴집니다.
2열 공간 역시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가족 단위 사용자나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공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성능 측면에서 2026 KGM 무쏘 SUV 콘셉트는 아직 구체적인 수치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KGM의 최근 행보를 고려했을 때 최신 내연기관 powertrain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또는 전동화 모델까지 염두에 둔 설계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무쏘라는 이름에 걸맞게 강력한 토크 성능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이 핵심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 감각을 제공하면서도 험로에서는 믿음직한 구동력을 발휘하는 것이 목표일 것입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on-road와 오프로드를 모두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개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과 첨단 안전 기술이 적용된다면 무쏘 SUV 콘셉트는 단순히 강한 SUV가 아니라 스마트하고 안전한 SUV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KGM 무쏘 SUV 콘셉트는 과거의 무쏘가 상징했던 강인함과 실용성을 현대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으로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콘셉트카이지만 양산 가능성이 충분히 느껴지는 디자인과 구성은 앞으로 KGM SUV 라인업의 미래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만약 이 콘셉트가 실제 양산 모델로 이어진다면 중형 또는 준대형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카스플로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콘셉트와 미래 자동차 소식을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